시그마 두 개 식이 있어요. 자, 시그마 나오면 우리 확인하는 습관 일에서 이십, 일에서 이십, 음, 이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어, 확인하는 습관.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만의 특징은 요 이케이와 이케이 마이너스 일을 조금 어, 유심히 봐달라. 자, 그러면 결국 얘는 홀수 번째 항들의 합이고 얘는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표현해 봅시다. 자, 일 들어가면 에이 원, K에 이 들어가면 에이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구 들어가면 A에 삼십칠, 그 다음에 이십 들어가면 A에 삼십구, 요게 알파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보면, 자, 얘는 어떻게 되죠? 일 들어가면 음, 두 번째 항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서 에이 투, 에이 사 이런 식으로 짝수 번째 항들이 더해지는 겁니다. 여기 사십 번째 항까지. 이게 베타다 그랬어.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보니 여기 공비가 이알입니다 라고 그랬네. 그치? 그래서 등비수열이라는 얘기지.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에이 투라고 하는 아이는 에이 원 곱하기 R이죠. 자, 에이 사라는 녀석은 에이 삼에다가 R을 곱한 녀석입니다. 자, 서른여덟 번째 항은 서른일곱 번째 항에다가 R을 곱한 놈이고요. 마흔 번째 항은 서른아홉 번째 항에다가 R을 곱한 녀석이라는 거죠. 이게 베타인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다시피 R, R 계속 R이 곱해져 있으니까 R로 묶어주면 에이 원, 에이 삼 해서 에이 삼십칠, 에이 삼십구 번째 항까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쵸? 근데 여기 보면 뭐야? 이, 이게 뭐죠? 어, 일 번부터 홀수들 합을 싹 모아놓은 거 알파였죠? 어, 알파였던 겁니다. 자, 그래서 어, 관계식은 뭐야? 어떻게 돼? 따라서 알파에다가 R을 곱하면 베타가 된다. 아, 요게 알파와 베타 사이의 관계식이 되는 거죠.